안녕하세요. 지영갤러리카페 정원지기 이영일입니다. 오늘은 안성시에 위치한 금광호수의 멋진 풍경을 소개하려 박두진 문학길에 왔습니다. 여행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꼭 한 번쯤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리고 싶은 둘레길입니다. 문학길 주차장에 도착하면 입구에 박두진의 동상과 시비가 먼저 눈길을 끕니다. 이어서 계단을 따라 내려가면 만나게 되는 물속에 살고 있는 왕버드나무 숲, 왕버드나무 숲 사이를 따라 호수 가장자리에 박두진 문학길이 이어집니다. 호수 가장자리의 박두진 문학길 데크에서 넓은 푸르른 호수를 보면 가슴이 탁 트이며 감탄을 하게 됩니다. 야, 호수 정말 멋지구나. 이어서 문학길 데크를 따라 걸으면서 겪게 되는 일은 잔잔한 물결과 어우러진 버드나무 멋진 풍경, 물속에 잠겨서 쓰러져도 비와 눈, 바람을 이겨내며 꿋꿋하게 살아가는 버드나무 모습, 호수 건너 편의 예쁜 산과 집들이 호수와 어우러져 한 폭의 멋진 그림을 연출해줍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는 박두진 시인의 시화와 포토존이 설치되어 사진을 찍기에는 멋진 곳이에요. 특히 호수의 물이 줄어드는 시기에는 왕버드나무 물속 뿌리가 드러나서 이국적인 풍경을 보여줍니다. 가을에는 단풍으로 물든 나무들이 호수와 어우러져 더욱 아름다운 풍경을 연출해줘요. 호수 주변은 조용하고 한적한 분위기가 흐르는데 이런 분위기를 즐기는 분이 산책로를 따라 걷다 보면 마음이 한결 편안해지고 일상을 잊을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되실 거예요. 오늘은 안성시 금광호수 박두진 문학길의 아름다운 풍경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다음에는 더 다채로운 자연 풍경을 소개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